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새로 등장한 신상품은 당연 바로 꼬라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분, 꼬라보라고 하니까 외국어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하하하. 하하하. 꼬라보기를 살짝 비틀어 봤습니다. 이 꼬라보가 대유행처럼 국회에서 자행되고 있습니다. 대답하기도 귀찮을 정도의 지극히 기초적인 질문을 던져서 상대방에게 모멸감을 주고 답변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고압적인 자세로 소리를 꽥꽥 질러대며 윽박지르고 위협하는 형태는, 행태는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처럼 상대를 이십 초가 넘을 정도로 꼬라보는 경우는 아마도 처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것도 단순히 한 질문자에 의한 일회성이 아니라 같은 당의 또 다른 질문자에 의해 같은 행태의 꼬라보가 이어졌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일수록 자신들의 인기가 떨어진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바보스러운 그런 짓인가, 짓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현재와 같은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과연 얻어지는 건 무엇일까요? 낭비되는 건 국민의 혈세요. 국민이 받는 선물이라고는 스트레스밖에 없지 않습니까? 참으로 여태껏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세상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하. 자, 여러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한동훈 장관 내 마음에 들면 검증 안 하고 내 마음에 안 들면 검증하는 거예요?
과거에 그러면 위원님께서 근무하셨던 민정수석실에서는 그럼 어떤 근거에서 사람들 명, 명부를 전부 대놓고 나서 검증하셨습니까? 이 업무는 새로 생긴 업무가 아니라 과거에 민정수석실에서 계속 해오던 업무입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것이 잘못이라면 과거 정부에서 민정수석실에서 했던 인사 검증 업무는 모두 위법입니다.
틀린 말이고 거짓말입니다. 정부조직법 제십사 조에 의하면 대통령 비서실은 대통령의 직무를 보좌하기 위하여 대통령 비서실을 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통령의 직무의 가장 중요한 직무는 인사 업무입니다. 국무총리를 검증하고 대통령 비서실장을 검증하고 대통령의 수석들을 검증할 수 있는 왕 중의 왕 일 인 지배 시대, 그걸 한동훈 장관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면 답니까? 아니라 하면 다예요?
아니, 실제가 아닌데 그걸 인정하라고 하시는 거는 얘기가 안 되는 것이고요. 그동안에 밀실에서 진행되던 인사검증 업무를 부처의 통상 업무로 전환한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투명성과 객관성을 높이는 일, 진일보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총장 언제 임명할 거예요?
법에 따라서 임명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두 달째 넘는 공석인데 대검검사급, 고검검사급, 평검사 전부 다 한동훈 장관이 다 해버렸습니다. 이런 전례가 있어요?
과거에 의원님께 장관이실 때 검찰총장을 완전히 패싱하시고 인사를 하신 것으로 우리 아시겠습니까?
택도 없는 말씀 하지 마십시오.
검찰에 물어보셔도 저만큼 이번 인사처럼 확실하게 검찰의 의견을 반영한 전례가 없다고 말할 겁니다. 검찰총장 없이 인사한 전례는 당연히 있습니다. 지난 정권하에서 윤석열 당시 중앙지검장이 임명될 당시에 검찰총장은 없었습니다.
내가 두 차례 걸쳐서 윤석열 검찰총장과 인사협의를 두 번 했습니다. 그런 협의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패싱을 했기 때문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임명할 수 있는 검찰총장 없애고 스스로 인사 다 해버렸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저는 임, 이, 그때와 달리 저는 충실하게 인사협의를 했다는 말씀이고요.
누구랑 했어요?
검찰총장의 직무대리와 십여 차례 이상 협의했습니다.
제가 잘 아는 헌법재판관 출신의 변호사님이 그랬습니다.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의 인사협의는 검찰총장의 고유 권한이고 직무대행할 수 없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잘못된 판단입니다.
최소한 다음 검찰총장을 직근에서 보좌하는 검사장급 부장들은 남겨놨어야 되는 겁니다. 내 충고요.
한 사람을 검증할 때는 거기에 본인이 얘기하는 지금 기- 객관적인 자료들이 다 포함되게 되죠.
예.
납세 실적, 병역의무 뭐 이런 것들 다 들어있어요.
예.
한 사람마다 파일마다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지금 본회의장에서부터 계속 허위 답변을 하던데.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투명하다, 투명하지 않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는 공직자가 되려면 답해야 되는 질문서를 청와대 홈페이지에 그대로 올려져 있어요.
윤석열 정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어디가 투명합니까? 어? 조직도 안 나오고 내용도 모르고 그 다음에 내부 절차도 지침도 지난 정부에서 인사비서관실하고 공직기강비서관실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토의를 하면서 그 지침을 만들어가면서 업데이트했는지 알아요? 근데 지난번에도 없었던 것 같다. 제대로 확인이나 하고 얘기하시란 말이에요. 제대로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하고.
아니요. 제, 말씀드릴까요?
예, 장관님, 최강욱 의원님 질의하셨습니까?
말씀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답변할까요?
답변하십시오. 장관님 답변하십시오.
예. 어, 제가 말씀드린 것은 아까 기계적 일차적 말씀이 역시 전문성이 있는 작업입니다. 해보셨으니까 알 텐데요. 거기에 대해서 전문성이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게 아무나 해도 된다는 뜻은 당연히 아니고요. 그리고 인사처에서 여기 이 건에 우리 이 법무부의 인사 검증 인사관리단에 대해서 이런 입장을 냈었습니다. 범죄 경력과 재산 형성 과정, 납세 여부 등의 법률 위반 여부를 포함한 다양한 법적 쟁점 검토가 필요하기 때문에 법무부에 위탁하는 것은 합리적이라는 입장을 인사혁신처에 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